으, 추워. 일단 공주님 결혼식 참석하러 가보자고. 어, 왜? 우리랑 같은 복장으로 하면 안으로 초대할게요. 전 이미 멕시코 영년인데요. 그리고 말은 나스다리 씨였어. 느낌이 아주 좋아요. 훌륭히 안으로 들어가세요. 가자. 어, 여기서 댄스? 그리고 말은 나스다리 씨였어. 나는 맛있는 나초를 원한다고. 그리고 말은 나스다리 오라고. 어, 어, 예. 오, 파울이다. 또 애써. 오, 어, 고마워요. 토마스는 이거 받으라는 뜻이지. 리듬을 타고 댄스, 댄스. 오, 좋아. 빨리 가보자고. 공주님 결혼식에 참석하는 아니면 너 계획은 이게 아니었잖아. 아, 맞다. 그렇지. 오. 아따가 이, 이 녀석이 빨리 가보자고. 아, 맞다. 아, 그냥 여기 가면 되는구나. 나 바보야? 좋아, 빨리 가보자. 이건 뭐야? 이건 뭐냐? 오, 뭐야? 어, 이거 뭐지? 어, 타이밍 맞춰. 타이밍 맞춰. 아, 타이밍 맞춰. 아, 타이밍 맞춰. 오, 뭐야? 앞으로 좀 더 강하게 해주는 거구나. 자, 어, 점프! 어, 여기, 여기 점프다. 점프! 아, 점프! 여기도 점프. 어, 여기 세모코인이다. 아싸, 보라 코인! 모자를 얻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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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라. 오, 좋았어. 빨리 가보자고. 점프! 뭐야, 무한반복이잖아. 점프! 어, 점프! 뭐야, 나 고수야? 오, 잘하는데. 점프! 좋아, 마지막에 이걸 먹고 내려갑니다. 오! 어? 어, 파울이다! 엥? 이건 파울이 조각인데? 어, 뭐야? 뭐야, 여기서 캡처! 아, 캡처! 어, 뭐야? 어, 쿠폰 여기 왔었나봐. 뭐야? 쿠폰, 뭐야, 이거? 아, 못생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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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와, 이거 보이네!
좋은데 여기? 오, 잠깐만. 혹시 딴따다단딴딴딴딴. 야, 그만하고 일단 파워문 조각 못 자, 모으자고. 오케이. 저 여기 있었지. 오케이. 파워문 조각. 파워문 조각 모으고 모으고 모으고. 딴딴. 야, 그만해. 빨리 가보자고. 이 녀석으로 계속 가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거는 기억력을 제대로 해야 돼. 에, 자, 이 녀석 점프가 기한이 없어. 얘는 모자로 가보자고. 아따가! 잉극. 어, 야, 너 거기서! 야, 너 거, 거기 거란 말이야. 아이, 쓰라고. 오, 근데 나 이렇게 하니까 좀 멋있는 것 같지 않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뭐라 했냐? 미안해. 좋았어. 좋아, 빨리 가자고. 오, 좋아. 이 녀석 좋은데? 오, 오, 점프! 자, 떼굴떼굴떼굴. 자, 점프! 안 돼, 안 돼, 안 돼! 으악! 잉극. 이, 캐차! 아, 뭐야. <laughs> 아따강. 빨리 가보자고. 잠깐만. 근데 이거 모자라도 안 깨지는데. 이 녀석으로는, 에차. 이 녀석으로는, 에, 뭐야. 그냥 안 아프네. 어, 뭐야. 야, 나 코인 좀 먹고 가자. 볼링! 유후! 좋아, 빨리 가보자고. 근데 이거, 이거 길을 정해주라고. 근데 왜 아무도 안 맞는 거야? 좋아. 파워 넣어! 과연, 어, 사막에 문주하게 뭐하나? 오, 혹시? 오, 맞췄다! 뭐야, 왜 이렇게 잘 맞춰? 이 멍청아, 뭐라 했냐? 아, 미안해. 으차. 오, 열린다! 역 피라미드에서 대결. 어, 저거 쿠파야! 쿠파의 배야! 야, 저기 쿠파의 배가 있어! 빨리 가보자! 점프, 아, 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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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 빨리 가보자. 어, 캡처! 자, 뭐야? 저 거대 다이아몬드, 잠깐만. 저 다이아몬드 사온 건가? 쿠파 부자야, 그럼? 아, 왜 그러세요? 야, 피라미드 상태가 이상해요. 결혼 반지도 무사할까요? 아, 그러게요. 잠깐만. 아, 결혼 반지 이거 떼온 거야? 아, 그러게 말이야. 아이, 결혼 반지 떼어다니, 나 쿠파 나쁜 놈, 이 영일처럼 나쁜 놈. 야, 잠깐, 뭐라 했냐? 이 빨로 차. 아, 미안해. 빨리 가보자고. 오호, 오호. 누구세요? 어, 저, 아, 자, 아이, 깜짝, 아, 안 되는데? 걱정 마세요. 지금 해결사 말이. 어, 뭐야? 그랜드문이다. 야, 이걸로, 아, 어, 어, 뭐야? 그랜드문은 못 넣나? 땡! 땡! 이 얼음을 부셔! 야, 이거 뭔 소리야? 그러게. 야, 일단 계속 가보자고. 빨리 가자. 야, 무서워. 겁쟁이 녀석. 뭐라 했냐? 야, 너 뭐라 했냐? 빨로! 짓발, 아, 이거 뭐야. 녀석이 빨로 자! 미안해. 떼고, 떼고, 떼고. 공주님! 여기가 역 피라미드 내부인가? 어, 여기를 서 있으면 캡처가 되지롱. 어, 이거 코인 다 먹고 가자. 가자! 또! 좋았어. 이제 구출금이다, 이건. 아, 아, 실수 들어갔어. 자, 아, 야, 야, 컨트롤 왜 잘 안 돼, 이거. 나 빨리 공주님한테 가야 된단 말이야. 가야 된단 말이야. 어, 자, 어, 어, 어. 저, 어, 우와, 뭐야, 어, 어, 우와, 어, 떴어. 잠깐만, 기다리고. 자, 자, 좋았어. 예, 예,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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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정확히 맞았어. 꼬린! 예헤. 좋았어. 저, 가자. 네. 아따가! 아, 그냥 군바 밟지 말고. 어, 점프. 오자, 자. 야, 빨리 가보자고.
뭐야 여긴? 여긴 어디요? 여기가 어디요? 이 안에 포탄을 캡처! 오, 이 폭탄을 어, 어, 여기서 이 정도는 나한텐 식은 죽 먹기. 오, 거기 자, 쪼, 뭐야 이거? 아홉 시. 예. 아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현 스피커 안 되잖아. 이번에도 됐죠 않을 거지만. 히. 좋아, 빨리 가보자고. 공주님. 뭐야, 쿠파 배가 달아있잖아. 야, 안 되겠다. 야, 야, 쿠파! 스탑, 스탑. 뭐, 뭐야, 뭐야, 너희들 또 왔냐? 그리고 너희들 엄청 약하잖아. 약하다니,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래도, 그리고 보스는 당황국을 떠났거든? 뭐? 안 돼! 결혼하기 직전이면 내가 방해할 거라고! 너희들 결혼식에 초대할 생각은 추어도 없으니까 그렇게 알아. 나 결혼식 따라가서 참석할 건데? 그렇게는 안 되지. 내가 방해할 거니까. 뭔데? 이 폭탄을 말이지. 너희들 얼마나 그, 뭐야 뭐야? 감춰보자요. 에이. 아! 여기다 찌빨게. 에이, 에? 이 녀석, 이 녀석. 어, 뭐야? 안 되잖아. 에이? 영은 너 찌빨게. 아, 뭐야? 야, 너 때문에 긴장하지 마. 어쩔 거냐고. 아, 예? 어, 어, 오, 좋았어. 이 녀석이 감히 나를 짓밟다니. 에레? 우와! 아니, 안 돼. 아! 너 이거 기억했어. 오빠들한테 다 이럴 거라고. 이 녀석이? 오, 그랜드문이다. 미안짜다. 오. 마리오, 이 그랜드문의 이름은 뭘까? 이거는 어, 어, 옆 피라미드에서 대결! 오, 맞췄다! 좋아, 가보자구! 좋아, 사건 해결인데? 뭐, 뭐야? 어? 옆 피라미드가 떠오르고 있어!
사막 가운데 커다란 구멍. 뭐, 뭐야 저거? 저기 구멍인데? 얘들이 방해하고 있지만 저 황후문은 순조롭게 모이고 있어. 어, 그러게. 어, 옆에 또 있어. 게다가 더 추워진 거 같고 쿠파 일찍이겠지? 정말 평소에 도움이 안 돼. 아, 그러게 말이야. 야, 근데 빨리 가보죠. 어, 뭐야! 야, 뭐야! 아, 뭐야, 너희들! 아, 너희들 뭐야! 아, 너희들 뭐야! 아이, 너희들 뭐냐고! 살려줘! 와우, 뭐야? 찾아가. 어? 야, 너 저리 저리 가, 저리 가! 뭐야? 그만 봐서 도망가자. 너 누구니? I am 잭시. 잭시? 설마 사십 코인 사십 개네. 달래 말래? 어, 탈래! 여행 중인가? 그렇다면 옆 피라미드 추천한다. 소중한 것도 브레이크 내리기. 그래서 바로 추천해 볼 거다. 그러니까 조심해라. 이 녀석이 사자인데 어떻게 빠르겠어? 으아, 엄청 빠르잖아. 오, 근데 재밌는데? 재밌지 않냐? 너무 재밌다. 오. 오, 옆 피라미드로 추천해줘? 오케이, 알았다. 가자. 응, 응. 좋아, 돌면서 가자. 자, 잠깐만, 나 안 갈래. 으아, 잭시가 우리 배신했어. 으아, 또 뭐, 뭐야? 잭시 배신자 녀석! 후후후, 마리오 이 멍청한 녀석. 사실 난 쿠파의 부하였다고. 흠, 마리오가 안 올 테니 난 여기서 좀 쉬어야겠구만. 아, 그리고 아, 그리고 친구들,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줘.